안녕하세요. 제가 드디어 무탑 100층까지 도달했는데 아마 100층 영상은 다음에 올라갈 것 같고, 오늘은 100층까지 올라오면서 어려웠던 층 위주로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처음에는 무탑이 좀 쉬워가지고 보상 개꿀 하면서 광속으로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막혔을 겁니다. 저도 그렇고요. 바로 80층이죠. 여기 같은 경우는 4명이 CC를 가지고 있고 남은 1명은 고뎀을 가지고 있는 지옥 같은 층인데, 여기는 어떤 조합을 들고 가냐면 보통 스파이크의 메인 딜러, 서브 딜러, 힐러, 탱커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데, 저도 그런 식으로 처음엔 해봤어요. 근데 당시 제가 테오 2초도 아니고 장비도 좀 많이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딜은 딜대로 안 나오고 턴 질질 끌리면서 CC 걸리고 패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스파이크를 빼고 덱 구성을 해서 클리어 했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올려놓을 테니 스파이크 없으시고 스펙이 좀 딸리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고 클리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쭉 올라가다가 막히는 층이 있는데, 여기는 5명 전부가 CC기가 있는데 그것도 한 명당 2개씩 있거든요. 그래서 클리어하는데 굉장히 힘들었는데 여기는 스파이크를 키워서 사용했습니다. 조합은 이런 식으로 짜서 딜러 스킬 다 쓰고 힐이랑 빙결 쓰면서 버티고 그런 식으로 클리어를 했던 것 같아요. 스킬 타이밍이 중요하니 혹시 여기서 막히신 분들은 88층도 오른쪽 위에 올려놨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가다가 90층, 여기도 이제 CC 지옥이고 정말 극혐인 유신이 나오죠. CC가 너무 많으면은 상대팀에 스킬을 순서나 실력보단 좀 운빨에 기대야 하는 경향이 있는데, 왜 무한의 탑을 약간 다 이런 식으로 불쾌하게 만들어놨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는 저는 스파이크를 안 썼습니다. 왜냐면 스파이크를 쓰면 딜이 너무 부족했어요. 95층 전까지는 제가 템파밍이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선봉장 테오에 심지어 연희는 선봉의 암살이었나? 이상한 템을 줬었는데, 그래서 스파이크를 쓸 수가 없었고 3버퍼를 사용해서 여기는 첫 라운드 첫 스킬에 바로 유신을 흑풍참 관통 스킬로 다운시키고 시작했는데, 이렇게 되면 좋은 게 흑익으로 유신 면역을 벗겨내고 또 딜러 스킬을 써야 되는 낭비를 안 해서 되게 좋죠. 그리고 2라운드부터는 풍참을 1라운드에 썼으니까 있지도 않고 있어도 원콤을 못 내요. 그래서 스킬 순서를 되게 선택과 집중을 해가지고 클리어했습니다. 여기도 스킬 순서가 여기가 스킬 순서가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했던 층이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영상 올려놨으니 그거 보시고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막혔던 층이 95층. 여기는 방덱 상대인데 탐버퍼로도 못 뚫어내더라고요, 여기는. 그래서 스펙업을 좀 해서 테오 암살 세트 주고 연희 복수자 세트 줘서 클리어했습니다. 여기 깨려고 템 파밍을 진짜 열심히 했는데 테오는 치확 치피로 준비가 안 돼서 치피 치피 세트로 했거든요.
고점도 높아지긴 했는데 치명타 확률이 너무 낮아져서 저점도 낮아져 버렸지만 그래도 클리어를 했고, 연희도 암살 세트를 껴주려 했는데 끝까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파스칼이 끼던 복수자 세트를 연희한테 줬습니다. 이것 때문에 돈이 정말 많이 깨졌는데 또 깨질 예정이고요. 매일매일 레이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연희템을 또 빼서 파스칼 줘야 되고, 여기는 어떤 조합을 추천드리냐면 에이스 레이첼에 딜러 2명, 힐러 혹은 탱커 하나, 이런 식으로 추천드립니다. 레이첼 에이스를 왜 추천드리냐면 일단 반각덕에 방덱 잡기 쉬운 것도 있는데 이 판 자체를 설계하기가 너무 좋아져요. 95층을 제가 실패를 좀 많이 했는데 여기에 키포인트는 뭐냐 하면 앨리스 회복을 WWE로 빼내는 겁니다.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 시작하자마자 딜러 스킬을 쓰면은 바로 회복시켜서 풀피로 만들더라고요, 앨리스가. 그러면 딜러 스킬만 빠지고 상대는 풀피가 돼버려서 개손해죠. 그래서 1라운드는 에이스 1도천 화염을 먼저 쓰고 피를 까면서 치유 감소를 시켜줍니다. 이렇게 먼저 피를 까주면은 앨리스가 딜이 그냥 어느 정도만 들어가도 앨리스가 거의 선스킬로 회복을 시키더라고요. 만약 회복 스킬을 안 쓰면은 메인 딜러 스킬 말고 달빛백이나 염화 같은 중요도 낮은 딜 스킬을 써서 다시 회복을 유도해주시면 됩니다. 앨리스 회복 빠지면은 UFC죠. 딜러 스킬로 정리. 그리고 2라운드. 2라운드에서는 이제 1도천 화염이 쿨이니까 레이첼 불세로 반각하면서 WWE heal 유도해주고 딜러 스킬로 정리해줍니다. 중간중간 죽을 것 같으면은 탱커 보호막이나 힐러로 힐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3라운드에 다시 에이스 1도천 화염이 돌아오거든요. 치감하는 동시에 회복 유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딜러 스킬로 마무리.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올리고 싶었는데 영상이 녹화 오류가 나서 영상이 날아가 버렸고요. 다시 입장하는 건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제 설명을 들으시고 스킬 설계를 잘 해주신다면 감이 잡히면서 충분히 깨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여기 공략 영상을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단돈 1원도 쓰지 않고 플레이하는 무과금 컨텐츠를 해볼 예정인데 그 컨텐츠를 하면서 85층을 클리어하는 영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99층이죠. 여기도 상당히 빡세서 좀 힘들었는데 여기도 역시나 스파이크를 쓰지 않았고요. 제 스타일대로 3버퍼 2딜러 이렇게 해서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깼는지 한번 보시죠.
악을 단죄한다. 검은 태풍이여. 힘에 산산조각 내주마!
받아라! 천둥의 힘을!
부수잖아!
보인다. 너의 죽음이.
지옥에나 떨어져!
뇌운이 가득하고
되었지만 검을 바람을 신이시 제 방패 힘을
꿰뚫어주지!
어둠의 날개여!
무릎 꿇어라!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검은 태풍이야. 지옥에나 떨어져.
작은 이의 불태워주지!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자, 끝내주마!
시시.